중국의 경제 성장을 촉진하려는 베이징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중국에서 운영 중인 기업들은 여전히 소비자 수요의 약화와 씨름하고 있습니다. 미국 스포츠웨어 거장 나이키가 12월 21일 목요일에 발표한 최신 재무보고서는 중국에서 상당한 시장 점유율을 가진 많은 외국 기업들을 당황시켰습니다. 나이키의 제2 4분기 보고서에 따르면 매출은 1% 증가하여 1,339억 달러에 이르렀으며 기대되던 1,343억 달러보다 약간 낮았습니다. 대중국 지역에서의 판매는 4% 증가하여 186억 달러에 달했지만 예상되던 195억 달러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나이키는 현재 회계연도 5월 종료의 매출 전년비 성장률 10% 미만의 성장률을 이전의 낮은 두 자리 성장률에서 1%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경영진은 다음 새해 동안 20억 달러를 절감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나이키는 중국 경제에 대한 경고를 다시 내놓으며 시장에서 부정적인 요인을 경고했습니다. 베이징이 지난해 말 엄격한 제로 코로나 정책을 해제한 이후 중국 경제는 여전히 침체 상태에 있습니다. 중국에서 사업을 크게 운영하는 다른 기업들도 최근 쇠퇴를 보고했습니다. 지난달에는 애플이 중국에서 세 번째로 큰 시장에서 분기 매출이 2.2% 감소하여 151억 달러로 월스트리트의 예상인 170억 달러보다 훨씬 적게 발표했습니다. 중국의 경제 침체 속에서 당국은 12월 22일에 온라인 게임 산업을 규제하기 위한 새로운 규정을 발표하여 텐센트와 넷이즈와 같은 기업들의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중국 공산당 지도자 시진핑이 다시 한번 산업을 망치고 중국 경제를 심각한 상황으로 밀어 넣었다고 주장합니다. 중국 국가출판관리총국은 22일에 온라인 게임 관리에 관한 규정에 대한 대중 의견을 청취하며 온라인 게임에서 유인 보상 및 고가 가상 아이템 거래를 제한하는 새로운 규칙을 시행할 의도입니다. 이 소식에 따르면 텐센트의 주가는 홍콩에서 12.4% 하락하여 274홍콩 달러에 마감하여 2022년 11월 말 이후 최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약 435억 달러의 손실과 435억 달러의 시가총액 증발이 발생했습니다. 넷이즈의 주가는 24.6% 급락하여 122홍콩 달러에 마감하여 약 147억 달러의 시가총액 손실이 있었습니다. 상하이 카오스 투자회사 회장인 개웨이동은 위챗에서 당국에 대한 분노를 토로하며 한쪽에서는 구조를 돕고 다른 한쪽에서는 파괴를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비즈니스 환경에서 운영하고 투자하는 것의 실현 가능성을 의심하며 더 관대한 비즈니스 분위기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미성년자의 제한은 합리적이라고 주장했지만 성인이 자신의 돈을 게임에 쓰는 것은 규제되지 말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단호하게 경제의 활력은 죽어버렸다. 아무도 투자를 감행하지 않고 모든 것이 평화롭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게시물은 중국 네티즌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12월 22일에는 일본 니케이 신문의 대만 사무소장 마사오 야시타가 페이스북에서 베이징 당국을 조롱하며 이 규정은 너무 넓은가? 중국의 게임 산업은 곧 죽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상하이 테슬라 대규모 해고. 2023년에는 중국의 인터넷 산업에 대한 대규모 취업 부진, 정부 관료들의 대규모 월급 감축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상하이 부동산 시장이 붕괴되어 대규모 주택담보 불이행의 파동이 일어나고 있으며 2024년은 더욱 나빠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중국의 경제는 다시 한번 타격을 입었으며 테슬라의 떠남이 상하이에 그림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에 따르면 상하이의 테슬라 공장은 1000명의 직원을 해고할 계획으로 상하이 정부에게는 상당한 타격이 될 전망입니다. 이번 직장 감축 소동은 상하이 정부 내에서 긴장을 일으켰습니다. 내부 소식에 따르면 상하이 정부는 테슬라의 최고 경영진과 긴밀한 협상에 들어가 상하이에서 이 중요한 프로젝트를 유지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를 유지하기 위해 상하이 정부는 새로운 인센티브와 정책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는 상황의 긴급함을 반영하고 있지만 상하이 경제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상하이는 많은 외국 투자 기업의 떠나기를 목격했으며 테슬라의 떠남은 기존의 어려움에 더해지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의 외교 정책의 합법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중국이 세계와의 대치적인 입장을 유지한다면 외국 투자 기업들이 정기적으로 떠나게 될 것이며 상하이 경제를 더 어려운 상황으로 밀어 넣을 것이라고 지적합니다. 유명 기자 조란건은 트위터에서 대규모 실직, 1억 명이 차량 호출 서비스로 몰려간다라고 트윗했습니다. 이 숫자가 정확하다면 더 큰 경제 및 사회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충격적인 사건일 것입니다.
거의 10분의 1에 해당하는 중국 인구가 차량 호출 서비스에 참여하고 있으며 자동차 소유의 경제 수익은 자전거 배송 기사의 것보다 낮아졌습니다. 이는 경제학에서 거의 볼 수 없는 특이한 경제 현상이 현대 중국에서 거의 완전히 나타나고 있다. 최근에는 빅터 하버 투자의 창업자 주카이슈안이 이가신의 말을 인용했습니다. 이가신은 2021년 1월부터 비가 오면 쏟아진다라고 경고하며 경제가 급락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2021년 말까지 추가 자금을 확보하지 못한 기업은 불우한 상태에 놓일 것이라고 했습니다. 리씨는 현명하다고 주카이슈안이 말했습니다. 이가신의 경고 이후 그는 빅터 하버 투자와 관련된 모든 기업이 예비 자금을 확보하도록 권고했습니다. 이 조언을 따른 기업의 80%는 24개월에서 36개월 동안 자금을 확보하여 사실상 위기에서 구해주었습니다. 상해에서는 금융이 죽었다는 표현이 인기를 얻으면서 상황의 심각성에 대한 의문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에 대해 뉴스 코멘터인 야오 휘전은 상해가 금융 중심지이기 때문에 외국 자본의 완전한 철수로 인해 암울한 상황에 직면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외국 자금의 이탈은 경기 침체를 의미하며 특히 사무실 건물에서 빈 건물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현재 상해는 21%의 공실률을 기록하고 있어 부동산 시장에 중대한 영향을 미친 것으로 나타납니다. 경기 침체는 백색 칼라 근로자 및 금융업계 종사자를 포함한 다양한 부문에 영향을 미치고 있어 소비의 뚜렷한 감소를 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분석에서 TV 호스트인 왕지안은 중국 정부의 정책에 대한 우려를 표명하며 내년에 경기 침체가 예상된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중국 경제의 두 가지 중요한 문제는 지방정부 부채와 부동산 시장입니다. 왕지안은 주택과 도시, 농촌개발부와 재무부가 주최하는 두 가지 꽃 있을 회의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중국 내년 경제 정책 핵심에 대한 토론에서 왕지안은 12월 21일부터 22일까지 베이징에서 예정된 전국 주택 및 도시 농촌 개발 회의를 언급했습니다. 리 홍 장관은 주택은 투기가 아닌 살기 위한 것이라는 정책을 강조하여 부동산 시장 규제에 대한 시진핑 주석의 단호한 입장을 계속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망은 부동산 시장이 부드럽게나 경직되게 물가하지 않고 직접적으로 가치를 증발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12월 21일부터 22일까지 베이징에서 개최된 국가 금융작업회의에서는 2023년의 금융작업을 검토했으며 리안 국방이 작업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러나 회의에서는 지방 금융 어려움과 지방정부 부채 등 긴요한 문제를 다루지 않았으며 이는 국가가 직면한 가장 중요한 문제들을 감독할 수 있는 잠재적인 부주의를 나타냅니다. 이 부주의의 가능한 이유로는 재무부 내에서의 자원과 해결책 부족 및 106조 위안의 거대한 지방 부채로 인해 해결이 어려운 문제일 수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은 중국 경제의 전반적인 톤을 결정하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합니다. 주택과 도시, 농촌개발부의 회의를 기반으로 보면 내년에도 부동산 시장이 계속해서 침체할 것으로 예상되어 중국의 전반적인 경제 상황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지난 10년간 시진핑 주석의 지도 아래 국가 우선순위의 변화로 인해 지방경제가 직면한 도전으로 지방정부의 재정 어려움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고용기회에 영향을 미쳐 지방경제가 투쟁하는 가운데 고용률이 상승할 가능성을 야기합니다. 약화된 부동산 시장과 경기 침체, 지방 재정 어려움과의 상관관계는 리지컨과 같은 역사적 인물들이 경제 어려움의 시기에 등장했던 것과 유사하게 높은 실업률과 사회적 어려움의 가능성에 대한 우려를 불러일으킵니다. 리지컨은 명나라 말기의 농민 반란 지도자로 처음에는 병사였으나 실업과 가난으로 인해 농민 반란에 참여하여 결국 명나라를 전복시켰습니다. 중국의 레만 위기가 2024년에 완전히 폭발할 수 있을까? 2023년은 지난 40년 동안 중국에게 가장 나쁜 경제적 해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주식시장과 부동산의 급격한 하락으로 특징지을 전망이며 이는 중국 국민의 개인 자산이 상당히 감소할 것을 의미합니다. 2022년에 중국의 GDP는 미국의 72%에 미치지만 2023년에는 64%로 감소했습니다. 중국 내 은행 위기가 계속되면서 전문가들은 200조 위안에 이르는 중국 국민의 대규모 저축이 중국 공산당 CCP의 마지막 목표가 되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미국에 거주하는 중국 기업가인 멍주는 뉴탕왕 디나스티 TV의 엘리트 포럼 프로그램에서 중국 경제의 미래가 그저 어두울 뿐만이 아니라 더욱 어두울 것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최근 중공당이 주식시장을 지지하기 위해 2900포인트 근처에서 계속 방어하는 것을 관찰하며 멍주는 다양한 지표를 사용하여 시장을 지탱하려는 노력에도 불구하고 현재 하락 트렌드를 구할 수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북쪽 자금의 순유출, 본질적으로 외국 자본의 철수, 이 지난 4개월 동안 거의 2천억 위안에 이르렀다는 것은 주식시장에 대한 강력한 도전으로 작용하고 있어 국가팀이 시장을 안정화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2900포인트 수준을 유지할 수 없다면 전체 주식시장이 붕괴할 수 있습니다. 멍주는 또한 엘리트 포럼에서 중국 경제의 현재 상태를 살펴보면 2024년이 얼마나 어려울지 상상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지방정부가 거대한 부채로 가득 차 있을 때 중공당의 전통적인 접근 방식은 새로운 채권을 발행하여 예전 것을 상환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로 인해 새롭게 발행된 부채를 어떻게 처리할지에 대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중공당의 가능성 있는 해결책은 여전히 은행에 상당한 저축이 있기 때문에 일반 국민에게 채권을 구입하게 하는 것입니다. 멍주는 중공당이 주민이 가지고 있는 수십조 위안에 눈을 돌렸다고 강조했습니다. 새로운 은행 규정으로 인해 은행에서 큰 금액을 인출하는 것이 어려워졌으며 현재 개인들은 자신의 자금의 합법성에 대한 강력한 검토를 받고 있어 무서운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